자, 기분 좋게 앞으로 한번 다시 한번 올려보세요. 왼쪽 팔만. 하나, 둘. 올릴 만큼만. 올리고 딱 버티세요. 올릴 만큼 올리고.
어, 못, 못 버티지. <laughs>
못 버텨서, 뭐, 아, 못 올라가요?
예.
아파서 뭐 안 되는 거다, 그죠?
예.
자, 옆으로 한번 벌려보겠습니다. 옆으로 이렇게 벌려보세요. 됐어요. 다시 벌려보세요. 옆으로 올려보세요.
빨리.
됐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팔 한번 다시 한번 앞으로 쭉 올려보실게요. 쭉 해서 올리시고, 좋아요. 내리시고 옆으로도 한번 올리시고, 조금만 쭉. 좋아요. 자꾸 떨어져가지고.
어깨 석회화 건염으로 갑자기 오셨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현실적인 치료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로 다양한 매뉴얼, 심지어 chiropractic, 심지어 발 마사지까지도 제가 공부를 해봤습니다. 안 해본 게 없습니다. 여러분들만큼 저도 합니다. 현실적으로 도움이 많이 안 되더라고요. 환자는 오늘 당장 아픈데 당장 아플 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특히 이런 아주 심한 염증기성 통증을 호소하는 이런 환자, 당장 올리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해요. 방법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업력을 쌓으면서 현실적으로 통증을 먼저 줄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컨디션, 밸런스나 모든 부분을 케어해서 지속성까지도 확보하자. 이제 그게 제 개인적인 치료의 목적, 그 삶의 목적이 된 거죠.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이분처럼 아주 급성기로 꼼짝도 못하고 꿈벅꿈벅해서 너무 아파하고 밤새 잠도 못 주무신 이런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여러분들의 필살기가 있으십니까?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지금 보시는 환자처럼 매우 심한 통증이 있는 그런 경우에 필살기로 사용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경쟁력은 한 꼭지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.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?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필살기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? 아, 물리치료사가 물리치료적으로 접근해서 환자에게 공격적으로 치료를 해줄 수 있다는 것. 환자가 현재 지금 당장 매우 아파할 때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해결을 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
이제 우리 물리치료사도 경쟁력의 시대고요. 남들이 하지 못하는 치료를 할 수 있어야지만 한 꼭지가 높은 더 큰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. 우리 함께 열심히 연구해서 각 분야에서 환자에게 현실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치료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